어디에 얽매이는, 얽매이는 걸 되게 싫어하고, 그리고 게임에 올인한 내 인생에서 교회를 다니게 될 줄은 정말 하나도 몰랐어. 게임 속에서 내가 제일 잘 나가고 게임 하나, 하나로 무서울 것도 없는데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믿겠어. 그리고 어, 그 당시에 롯데호텔이라는 곳에 딱 한 번만에 취직이 돼서 요리사로 들어가게 됐는데 내가 제일 잘 나가는 거 아닌가. 그 당시에 교회 다닐 시간이 어딨어. 게임하기도 바쁘고 요리할 시간도 바쁜데 신 안 믿어도 이렇게 잘 먹고 잘 사는데 어, 열아홉 살 때부터 게임을 시작하면서 막 그 당시 고등학교 때 막 이삼백을 벌고 게임 속에서 아무리 내가 학생이지만은 다 나한테 아이템 달라고 구걸하고 뭐 사냥 좀 해주세요. 당연히 나는 우월감에 찌들어 살았죠. 조폭 형님들이랑 같이 생활하다 보니까는 같이 길거리 다니면은 아무도 나를 건드리지 않으니까는 그런 또 우월감. 음. 어느 순간 칼 쥘 힘이 없던 거야. 어, 손목이 떨리면서 어, 병원 가니까는 손목 수전증이라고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. 그냥 게임 오래 해서 그렇구나. 게임을 줄이면 되겠구나. 그런 생각에 게임을 조금은 줄이고 잘 나가던 사무실도 안 나가고 더 이게 악화되는 거야. 그래가지고 이틀 할까 하루만 해보자. 조금씩 줄이는데 그 상황에 롯데 호텔에 약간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해서 그걸 내가 덤탱이 쓰면서 조리사 자격증도 박탈당하고 호텔에서 쫓겨나다시피 나가게 됐어. 이렇게 잘 나가던 내가 왜 자꾸 이런 나락으로 빠지지? 그런 생각에서도 게임은 또 포기를 못하고 있었어. 근데 더 이상 갈 데가 없는 거지. 그래서 이제 상주에 있는 누나한테 전화해서 누나 내려가야 될 것 같아. 누나가 내려올 거면은 너는 교회 다녀야 된다. 의아했던 게 누나는 점집에다가 몇 천만 원씩 매달 쓰는 사람이었는데 교회 다닌다? 약간 사이비에 빠질 것 같더라고. 그래서 안 되겠다. 사이비에서 꺼내줘야겠다. 딱 내려가서 교회를 그냥 그냥 뭐 피씨방 가듯이. 근데 그 상황에서도 그렇게 아프고 병원 다니는 상태에서도 게임만은 포기 못하게 된 거야. 매크로 불법 프로그램을 다운받아가지고 돌리고 더 떨림이 더 심해지고 더 악화되고 그러던 와중에 똑같은 일요일날 교회를 갔는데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그 찬양이 나오는 거였어. 그 열매라는 단어. 그 열매가 뭘까 나한테는. 그 열매가 뭐길래 날 이곳까지 인도했을까? 그 열매가 무엇일까 되게 궁금해가지고 작정 기도를 하고 싶었던 거야. 기도라는 걸 하고 싶었던 거야. 하나님, 하나님 도대체 누구십니까? 도저히 모르겠다. 하나님 누군지 알려달라. 기회가 된다면은 나의 손 떨리는 좀 멈춰달라. 그렇게 그냥 기도했던 것 같아요. 아, 좀 병 좀 고쳐달라. 너무 솔직히 그때 당시에 밥도 잘 못 먹었어. 근데 갑자기 마음속에서 헌금? 십일조? 그걸 결단하고 싶더라고. 그냥 나도 모르게. 정말 이거는 정말 모르겠어. 내가 왜 그런 마음을 먹었는지. 십일조 하겠다. 마음을 먹고 누나한테 얘기했지. 십일조 어떻게 하는 거냐. 어, 누구한테 주면 되냐. 헌금 그런 개념 잘 몰랐으니까는 조금 더 기도를 했던 것 같아. 정말 알게 해달라. 하나님 누군지. 사실 기도가 끝난과 동시에 주의를 지키고 싶던 마음이 딱 들더라고. 이렇게 기도를 했던 것 같아. 하나님, 지금도 솔직히 잘 모르겠다. 하나님은 누군지, 왜 아버지라 부르는지. 근데 정말 주의를 지키고 싶다. 백만 원만 받아도 좋으니까는 주의를 지킬 수 있는 곳으로 나를 보내달라. 지금 생각하면 조금 더 더 쓸 거를 정말 백만 원 받고 계약직으로 들어가게 됐어. 예전 같았으면은 절대 안 했지. 나의 자존심 다 버려두고 하나님을 자연스럽게 만났던 것 같아. 그래서 지금 생각하면은 되게 미스터리해. 신기한 게 내가 내려오게 된 계기가. 어.